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절에서 16절 말씀 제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clears throat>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영원한 배신, 영원한 사랑이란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말씀하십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고 유월절 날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왜 유월절입니까? 예수님이 대속의 어린 양으로 죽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 신앙의 핵심이죠. 출애굽 때 어린 양의 죽음이 아니었다면 유대인들은 다 죽어야 됐습니다. 근데 어린 양이 죽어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게 되었죠. 마치 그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그분의 피로 그분의 백성들을 살려내시는 일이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늘 십자가로 귀결되어야 합니다. 십자가를 매일매일 생각하고 바라봐야 합니다. 거기에 우리의 위로가 있고 또 우리의 능력이 있고 우리의 비전이 있고 또 우리의 희생이 있고 겸손이 있고, 십자가에 모든 게 다 달려있다고 보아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해결책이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이 고달프냐? 십자가 봐라. 인생이 힘드냐? 십자가 봐라. 소망이 없냐? 십자가 봐라. 내 인생 어떻게 살지 잘 모르겠느냐? 십자가를 봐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해결책이 예수님의 십자가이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를 귀히 여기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렇게 십자가였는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는데 쓰임받은 사람들은 의외로 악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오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모여서 대제사장 집에 모여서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의논합니다. 여러분, 이 책임은 철저히 그들의 책임입니다. 저희가 예정론을 혼동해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있고 그 자유의지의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선택한 결과는 반드시 우리 인간의 책임이에요. 예정론은 그 시간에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고 돌아보는 은혜론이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정론이 뭐냐면 내가 예수를 믿기로 결정을 했어요. 내가 한 것이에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돌아보니까 그때를 추억해 보니까 내가 한 게 아니에요. 아, 그때 그렇게 주님을 위해 흘렸던 눈물들이 난 내가 감동받고 내가 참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받은 걸로 생각을 했는데 맞는 이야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돌아보니까 주님이 그때 역사하셨어요. 주님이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 내 마음을 만지셨어요. 그때는 그게 안 보이죠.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보이잖아요. 그것들을 다 보고 나니까 아, 하나님이 하셨군요. 하나님이 제가 주님을 믿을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 주시고 내 마음을 만져주셨군요. 주님이 저를 예정해 주셨군요. 이렇게 하는 게 예정론이에요. 그러니까 자유의지와 하나님의 뜻인 예정론은 전혀 어긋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일치됩니다. 다만 하나님의 시간과 인간의 시간이란 그런 표현이 다를 뿐이지 결코 부딪히지 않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충분히 선택할 수 있었어요. 선을 선택할 수 있었어요. 예수님이 기적도 충분히 보여주셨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충분히 얘기해 주셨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를 죽이기로 결정한 거예요. 그 악의 책임은 누구 거예요? 그들 것이에요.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리고 겁도 없이 얘기했어요. 그 죄값을 다 우리에게 돌리세요. 우리의 후손들에게 돌리세요. 참 겁이 없어도 그렇게 겁이 없죠. 정확히 40년 후에 이스라엘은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무너집니다. 참혹하게 무너집니다. 지금까지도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얼마나 큰 저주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우리 인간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악을 선택하는 건 인간의 책임이에요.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기로 결정한 것, 그 가룟 유다의 책임이에요. 왜 예수님 그때 개입하셔서 가룟 유다의 마음을 만지지 않으셨나요? 그러면 로버트죠. 그러면 로버트죠. 여러분, 자녀들 머리에다 칩을 확 집어넣어가지고 부모가 공부해 그러고 딱 버튼 누르면 공부하면 좋겠어요? 청소해 그러고 딱 누르면 아이들이 딱 자기 방 청소했으면 좋겠어요? 웃어 그러고 딱 누르면 애들이 헤헤 웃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부모는 없어요. 그거는 인격이 아니라 로봇이잖아요. 자녀가 자유의지를 가진 상태에서 웃어주면 감사하죠. 자녀들이 자유의지를 가진 상태에서 방도 청소하고 자신의 일을 성실히 감당하면 참 좋지요. 그러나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가슴 아프게 바라보죠. 그게 자유의지입니다. 가룟 유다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악을 선택했습니다. 그건 가룟 유다의 책임입니다. 제자들이 갈등하면서 예수님께 돌아오고 죽을 때까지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이 십자가에서 도망간 이후에 다시 돌아와서 그 제자들의 선택입니다. 그걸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아, 그들이 택함 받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자유의지는 절대로 부딪히지 않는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러므로 하나님 주신 자유의지를 가지고 생각하고 잘 생각하면서 내가 뭘 선택할 것인가, 내가 어떻게 이 시간들을 무엇을 선택하며 시간들을 보낼 것인가, 그건 우리의 책임이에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돼요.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무엇이 최선인지 하나님께 여쭤봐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튼 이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을 하는데, 오늘 말씀에서 재미있는 것은 5절에 보니까 민란이 날까 하노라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해요. 유월절 날 예수님은 죽으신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넣을 당사자들이 하는 얘기가 명절에는 하지 말자. 그 말은 곧 유월절 지나면 하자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명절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거든요. 예수님이 인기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공개적으로 체포를 하거나 죽이게 되면 이게 문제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명절이 끝나고 사람들 다 돌아간 뒤에 좀 잠잠해지면 그때 소리 소문 없이 예수를 제거하자 이렇게 계획을 세웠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사람의 악이 아무리 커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유월절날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게 팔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예수님은 성취됩니다. 누구에 의해서 성취됩니까? 가룟 유다에 의해서.
가룟 유다가 오늘 말씀 뒷부분에 나오는 6절에 나오는 한 여인이, 예수님이 이렇게 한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시는데 한 여인이 향유 옥합을 부어버려요. 300데나리온이라고 다른 성경에는 표현되어 있어요. 한 300일치 일한 거니까 오늘날 우리 돈으로 말하자면 진짜 한 3, 4만 불, 보통 우리 젊은이들이 이렇게 받는 샐러리가 한 6, 7만 불 되니까 한 3, 4만 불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런 엄청난 향유를 부어버려요. 그 향유를 부어버렸어요. 유다가 화가 났어요. 요한복음에는 유다가 도둑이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것도 맞는 표현이긴 한데, 유다가 그렇게 화를 냈던 건 사실 이 돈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면, 유다의 생각은 항상 그거였어요. 민족주의, 정의를 실현하고 이 땅에 공의를 실현하는 것에 관심이 있었거든요, 유다는. 근데 예수님은 자기에게 향유옥합을 붓는, 그렇게 낭비해버리는 여인을 나무라기는커녕 오히려 그를 칭찬한단 말이에요. 유다가 완전히 예수님하고 나하고는 완전히 틀리구나, 생각이. 예수님은 사회 정의 이런 거 관심이 없으시구나. 유다가 사실 마음으로 이렇게 딱 결론을 내린 거예요, 이 사건 때문에. 그 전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예수님이 우리가 생각했던 메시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사건 때문에 유다가 마음에 결정을 해요. 예수님하고 나는 길이 다르다. 그래서 배신하기로 결정을 해버립니다. 왜 다릅니까? 유다는 사회정의를 외쳤고요. 예수님은 죄로 인하여 죄를 위하여 죽으시는 대속의 길을 걸으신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도 이런 싸움이 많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사회정의를 외치는 분들이 참 많아요. 교회에 나와서 어떤 사회적 이념을 외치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모이고 흩어지는 이유는 사실 한 가지입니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을 믿기 위해 모이는 것입니다. 교회는 명확하게 그것입니다. 짜장면집에 짜장면 파는 거지 짜장면집에 라면 팔면 되겠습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얘기하는 곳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위하여 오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려면 내가 죄인인 걸 깨달아야 되고, 그 십자가 앞에 나가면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고백해야 되고, 그래서 날마다 그 죄됨과 의됨을 나누고 그 사랑을 고백하는 곳이 교회여야 합니다. 사회 정의를 외치는 곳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교회가 사회 정의를 외면한다는 뜻도 아니죠. 그러나 priority가, 교회의 본질이 사회 정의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그렇게 예수를 팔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마음을 먹고 이제 예수를 너희들이 제사장들에게 가서 얼마를 주려고 하느냐. 이 가룟 유다 때문에 시간표가 바뀌어요. 왜냐하면 대제사장들의 원래 계획은 사람들이 많을 때 할 수 없다. 그래서 사람들이 가고 난 뒤에, 명절이 끝난 뒤에 예수를 제거하자 그랬는데, 예수님 편에 있는 12제 중에 한 명이 와서 언제 예수를 언제든지 넘겨줄 수 있다고 얘기하니까 그들은 쾌재죠. 실제로 예수님하고 예수님 12 제자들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감람산에 기도하고 내려올 때 가룟 유다가 죽음의 키스, 배신의 키스를 하잖아요. 그때 이렇게 덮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없는 캄캄한 밤에 소수만 모였을 때 그 장소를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덮쳐서 예수님을 체포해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룟 유다 때문에 시간표가 바뀌어요. 원래는 명절 때 하지 말자고 그랬는데 명절 때인 유월절 날 예수님의 말씀대로 십자가에 잡혀서 끌려가서 십자가에 죽게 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져요. 근데 문제는 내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뜻에 사용받냐는 것이죠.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는 데 사용받을 수도 있고, 오늘 또 한 여인의 헌신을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 앞에 사랑으로 응답함으로 십자가를 이룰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예요. 사실은 중간은 없어요. 중간은 없어요. 예수님을 사랑해서 십자가의 은혜 앞에 엎드리든지, 이 여인이 정말로 알고 그랬는지 모르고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성경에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적어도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여인이 내게 향유옥합을 부은 것은 내 장례를 기념하기 위함이라. 장례가 뭐예요? 십자가잖아요. 내가 곧 십자가에 죽을 텐데 이 여인이 지금 내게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 시신에게 향유를 붓거든요. 시신에게. 내 장례를 위해서 이 여자가 미리 기념하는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이 평가를 하시거든요. 예수님 그렇게 평가하시니까 우리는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죠. 똑같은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기 위해서 배반의 선택을 하게 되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사랑으로 헌신으로 그 십자가의 은혜 앞에 엎드리게 되는 선택을 하게 되고요. 사랑하는 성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결국 선택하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예수님 날 사랑한다면 복권이나 좀 당첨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날 사랑한다면 우리 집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그럼 나 사랑한다고 인정해 줄 테니까. 죄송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가룟 유다의 선택이었어요.
십자가 앞에 있는 그대로 나아가지 않잖아요. 주님이 그렇게 날 사랑하신다고 죽기까지 한 사랑 앞에서 욕망을 구걸하잖아요. 그렇다고 삶의 문제를 기도하지 말란 말이 아니고요. 십자가의 은혜를 충분히 의지한 다음에 그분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신 분임을 철저히 마음에 채운 다음에 내 인생의 문제를 맡길 수 있죠. 근데 그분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죽어가고 있는데 그 밑에서 내게 복 주세요, 복 주세요 그러면 안 맞잖아요. 뭐 부족한 저지만 지금 한국 교회가 그러고 있는 거죠. 십자가의 은혜 앞에 나아가지 않고 십자가의 은혜 앞에 감격하지 않고 자꾸 그 밑에서 세상 복만 달라고 구걸하는 격이 돼버린 거죠. 그게 타락이잖아요. 성도님들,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은 가룟 유다의 선택이든 마리아의 선택, 이름 없는 여인의 선택이든 간에 영원히 기록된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기록돼요. 지금 저희가 보고 읽고 있잖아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하는 게 순간의 선택이었고 순간이면 다 끝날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영원한 선택이었어요. 마리아도 그냥 예수님이 좋아서 향유갑 깨뜨려 버렸어요. 그냥. 그리고 부어버렸어요. 그리고 그걸로 끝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읽고 기념하게 하셨어요. 꼭 성경책에 기록돼야 영원한 건 아니죠. 하나님 나라에 기록되는 것이죠. 성도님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생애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게 복음이잖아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여기서 한 80년, 90년 저희가 살다가 죽으면 이제 진짜 세계가 펼쳐지는 거예요. 진짜 세계가. 저희가 부모님들이 자녀들한테 안타까운 게 뭐예요? 고등학교 때 조금만 공부 열심히 하면 남은 60년이 편할 텐데. 제가 유스사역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제일 많이 강조했던 말이 하기 싫은 공부 지금 하면 나머지 평생 하고 싶은 일하고 살 수 있다. 근데 지금 하고 싶은, 놀고 싶은 거 놀고 살아버리면 너희들 남은 평생에 하기 싫은 일 하면서 평생 살아야 된다. 제가 유스사역하면서 아이들에게 제일 많이 했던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그게 맞잖아요. 그게 삶이잖아요. 영혼도 마찬가지라고요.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영혼이 결정된다고요. 이 땅에서 내 삶을 마리아처럼 살아드리냐 가룟 유다처럼 살아드리냐에 따라 영혼이 결정된다고요. 내가 살고 싶은 것은 가룟 유다의 삶이죠. 내 마음대로 살고 싶으니까. 내 뜻대로 살고 싶으니까. 내 야망대로 살고 싶으니까 내 마음은 가룟 유다처럼 살고 싶어요. 그러나 복음 앞에 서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마리아처럼 헌신하고 엎드리는 삶이잖아요.
그래서 마리아의 삶을 선택하고 엎드리면 영원한 세계에서 그걸 기록하고 또 그렇게 살게 된다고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너무 이론적인 이야기일지 모르겠지만 오늘 또 코로나 때문에 불안하고 힘들어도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천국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하나님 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절제하는 거예요. 하고 싶은 말 다 하지 않고 참고 견디고 순종하고 겸손한 거예요. 성질 없는 사람 어디 있어요? 교만기 없는 사람 어디 있어요? 음란한 거 생각하지 않는 사람 어디 있어요? 늘 그런 죄들이 올라오지만 다 잘라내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를 정결하게 십자가의 은혜로 채우면서 겸손하게 주를 바라보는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면 그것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사랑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이 시간을 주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제 마음의 주인이 주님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마리아처럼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자로 오늘을 살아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이 하루가 영원과 연결되어 있음을 또 말씀을 통해 기억하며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오늘 하루가 그 수단으로 드려지는 귀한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킹스턴 한인교회 교우들 한 가정 가정들을 우리 주님 기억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달려가는 또 귀한 은혜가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